디지털 에셋의 재부상, 증권형 토큰으로 가능할까? 증권형 토큰이란 All for One, 가치 있는 것을 개인이 모여 구매하고 그 소유권을 나눠 가질 수 있다면 어떨까? 증권형 토큰은 주식뿐만 아니라 부동산, 미술품, 심지어는 아이돌 그룹과 같이 가치 있는 것에 투자하고 그 소유권을 나눠 가질 수 있게 하는 블록체인 모델이다. 비금융자산의 가치를 평가하여 금액으로 환산하고 여기에 투자한 사람들이 그 소유권과 수익을 나눠 가지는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블록체인으로 공유 및 저장된다. 이런 증권형 토큰을 발행하는 것이 STO이다. 흔히들 알고 있는 ICO를 통해 사용자는 유틸리티 토큰을 받아 해당 네트워크상에서 상품이나 서비스를 구매할 수 있다. 반면에 증권형 토큰 소유자는 실제 주주처럼 배당금이나 의결권 등의 권한을 갖는다. 증권형 토큰을 통해 권한을 가짐으로써 대상을 소유할 수 있다는 점이 유틸리티 토큰과의 가장 큰 차이이다. 증권형 토큰의 사례. 파블로 피카소의 작품 머스키티어 버스트는 25,000여 명의 개인들이 소유하고 있다. 이 작품은 스위스 할인 판매 웹사이트 코카를 통해 그 소유권이 4만 개로 분할되어 판매되었다. 총 200만 달러의 예술품이 개인들의 소유가 된 것이다. 작품을 소유한 개인들은 작품의 전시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을 갖는다. 미국 콜로라도에 위치한 세인트 레지스 아스펜 리조트도 개인들의 소유이다. 초기에는 아스펜 리츠를 설립해 부동산 리츠로 해당 리조트를 인수할 계획이었으나 한 달 만에 IPO를 철회하고 STO를 발표했다. 더 쉬운 절차로 짧은 기간 내에 자금을 모을 수 있다는 것이 그 이유였다. 아스펜 리조트는 리조트 지분의 19%를 아스펜 디지털 증권 토큰으로 발행하여 2개월 만에 약 1,800만 달러를 모금했다. 아스펜 토큰은 ATS 인가를 받은 텐블록 마켓을 통해 발행 및 거래되었으며 투자자들은 보유한 아스펜 토큰만큼의 수익금을 배당받는 등의 권한을 갖는다. 증권형 토큰의 생태계 및 특징. STO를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하다. 실물자산, 증권형 토큰 발행사, 증권형 토큰 거래소가 STO 생태계의 구성 요소이다. 증권형 토큰 발행사는 실물자산을 프로토콜을 통해 규제에 저촉되지 않도록 토큰화하는 플랫폼을 제공한다. 미국의 폴리매스와 하버가 대표적인 증권형 토큰 발행사이다. 증권형 토큰 거래소는 증권형 토큰을 유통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말한다. 대표적인 거래소로는 미국의 T0와 오픈 파이낸스 네트워크가 있다. STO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다. 첫 번째는 안정성이다. ICO와 달리 STO는 증권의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증권 관련 법률의 규제를 받을 수 있다. 규제를 통해 증권형 토큰의 리스크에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성이 보장된다. 두 번째는 투명성과 효율성이다. 증권형 토큰은 블록체인 상에 저장되기 때문에 참여자 모두가 장부를 열람할 수 있고 거래 시간과 비용의 감소가 가능하다.
세 번째는 유동성이다. STO를 활용하면 다양한 형태의 자산을 분할해 토큰화하기 때문에 보다 쉽게 사고 팔 수 있다. 증권형 토큰의 글로벌 동향, 디지털 에셋에 대한 각국의 동향을 살펴보자. 전세계적으로 ICO의 대안으로 STO를 주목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에 STO 선진국인 미국, 스위스, 싱가포르의 디지털 에셋의 인식을 살펴보고 한국과 비교해보고자 한다. 증권형 토큰 발행이 가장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나라는 미국이다. 미국은 디지털 에셋을 가장 먼저 자산으로 인정하고 규제 내에서 발행 및 유통될 수 있도록 하였다. 2019년에는 토큰 가이드라인을 통해 증권형 토큰이 증권으로 인정되기 위한 지침을 발표한 바 있다. 미국은 STO를 규제하에서 진행되도록 함으로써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는 생태계를 조성하였다. 현재 증권형 토큰이 가장 많이 발행 및 거래되고 있다. 스위스는 유럽의 STO 허브이다. 스위스는 디지털 에셋의 위험성을 인지함과 동시에 증권형 토큰에 대한 가능성을 높이 평가하였다. 스위스 증권거래소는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인 SDX를 개발하여 디지털 에셋의 발행, 거래, 보관의 인프라를 제공한다. SDX 플랫폼을 통해 금융자산뿐만 아니라 비금융자산까지도 토큰화할 계획이다. 스위스 금융감독청에서는 ICO 가이드라인을 마련하여 증권형 토큰을 자산형 토큰의 범주 안에 넣어 규제 대상임을 인정하였다. 아시아의 STO 선진국은 싱가포르이다. 싱가포르는 예상 가능한 엄격한 규제로 아시아의 STO 시장을 선점했다. 2017년에 ICO 가이드라인을 통해 증권형 토큰을 싱가포르 통화청 규제를 받게 했으며 2019년에 지불 서비스 법을 개정하여 STO 규제에 이를 적용하였다. 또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여 효율적인 통화 시스템을 구축하고자 유빈 프로젝트를 5년째 진행하고 있으며 향후 국가 간 증권과 화폐, 화폐와 화폐 결제를 지원할 예정이다. 반면 한국은 STO에 다소 소극적인 상황이다. 2017년 금융위원회에서 ICO를 전면 금지하면서 디지털 에셋에 대한 부정적 인식이 생겨났다. STO에 관해서는 현재 자본시장법의 규제를 받을 수 있는 형태로 진행 중이다. 미국은 STO를 어떻게 규제하는가? 미국은 하위 테스트, SEC의 규제 요구사항과 ATS 인가로 STO를 규제한다. 먼저 증권형 토큰이 증권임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하위 테스트를 통과해야 한다. 하위 테스트는 돈의 투자, 공동의 사업의 투자, 투자 이익의 기대, 타인의 노력으로 인한 이익을 항목으로 증권임을 판단한다. 특히 2019년 SEC에서 발행된 토큰 가이드라인을 통해 디지털 에셋의 하위 테스트 적용을 구체화했는데 그 내용은 다음의 표와 같다.
두 번째로는 SEC 규제 요구사항이다. 이를 준수해야 증권형 토큰의 거래가 가능하다. 요구사항에는 SEC가 정의한 공인투자자, 투자자 인증 및 자금 세탁 방지에 대한 설문조사, 정보공시제도, SEC의 4가지 주요 면책 조항 준수가 있다. SEC의 4가지 주요 면책 조항은 Reg D, Reg S, Reg A+, Reg CF의 법안에서 찾아볼 수 있으며 다음 그림과 같다. 마지막은 ATS 인가이다. ATS는 대체거래 시스템으로 증권을 장외에서 거래할 수 있는 시스템이다. 이는 증권거래소와는 달리 시장 규제와 상장 기능은 없고 매매계약 체결의 기능만을 제공한다. ATS 등록을 위해서는 SEC의 인가를 받아야 한다. 디지털 자산 거래를 위한 온라인 플랫폼에 대한 성명에서는 증권의 성격을 가진 토큰의 거래를 ATS를 통해서 하도록 명시함으로써 증권형 토큰 거래의 합법적 플랫폼 사용을 의무화하였다. 우리나라의 규제. 우리나라는 2017년 3월 금융위원회의 ICO 전면 금지 조치로 STO 규제 위반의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한 상황이다. 하지만 STO에 대해 자본시장법의 크라우드 펀딩 면제 조항을 활용한다면 법률적으로는 문제가 없다는 의견이다. 2015년 자본시장법 개정으로 증권형 크라우드 펀딩은 온라인 소액투자 중개로 명칭이 변경되었고 이를 활용한 자금 조달형 STO는 적법하다는 견해가 많아졌다. 온라인 소액 투자 중개의 정의는 온라인 펀딩 포털 등을 통해 창업기업 등이 발행하는 채무증권, 지분증권 및 투자계약증권의 모집 또는 사모에 관한 중개를 영업으로 하는 것이다. 중개업자에게는 일정한 자격이 요구되며 모집 예정 금액의 80% 이상 청약되었을 때만 발행하는 조건이 있다. 온라인 소액 투자 중개 플랫폼은 STO 거래 시스템으로 활용이 가능한 데에는 중개업자의 진입 규제 완화, 투자 및 발행 한도의 상향이 큰 영향을 미쳤다. 먼저 까다로웠던 중개업자의 요건이 완화되었다. 허가제가 아닌 등록제로 변경되었고 최저 자본금이 30억에서 5억으로 낮아지는 등의 요건 완화로 진입장벽이 낮아졌다. 두 번째로 투자 한도의 상향이다. 일반 투자자는 200만 원, 적격 투자자는 1,000만 원, 전문 투자자에게는 한도에 제한이 없는 투자를 허용한다. 세 번째로 발행 한도의 상향이다. 2019년 크라우드 펀딩을 통한 증권의 발행 한도가 7억 원에서 연 15억 원으로 확대되었고 올해 자본시장법 시행령 및 금융투자업 규정 개정을 통해 발행 한도를 연 30억 원으로 상향시킬 예정이다. 하지만 온라인 소액 투자 중개 플랫폼으로도 완벽한 STO는 불가능하다. 증권형 토큰 자체가 새로운 개념이기 때문에 증권형 토큰이 증권으로서 인정받을 수 있을지의 문제부터 해결해야 한다.
또한 증권형 토큰을 보유한 투자자가 보호받을 수 있는지, 증권 관련 현행법에 위촉되지는 않는지 등의 문제 등 넘어야 할 산이 아직 많은 상황이다. STO의 제도권 내 안착이 가장 큰 과제. STO가 ICO의 전철을 밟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STO는 ICO의 단점을 보완하고자 등장했다. 혜성처럼 등장한 ICO는 법적 규제의 속도가 ICO 발전의 속도를 따라잡지 못해 제도권 밖에 안착할 수밖에 없었고, 이는 투자자들을 전혀 보호하지 못했다. 하지만 STO의 법적 규제가 부재한 상황에서 STO도 그 문제로부터 자유로울 수는 없었다. 이러한 규제의 불확실성, 안정성에 대한 걱정이 STO 발전의 한계로 작용하고 있다. 기업들뿐만 아니라 투자자들도 소극적으로 STO의 동향만 관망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나 전세계 전통 금융권, 핀테크 등 금융업 전반에서 디지털 에셋에 대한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STO 선진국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증권형 토큰이 이미 충분히 안전하게 거래가 가능하다는 것도 증명되었다. 이에 STO에 대해 소극적인 대응은 더 이상 지속되어서는 안 된다. 따라서 법적 규제 마련을 통한 STO의 제도권 안착은 투자자 보호와 더불어 디지털 에셋의 발전에 매우 중요한 과제이다.